여러분, 저는 연말 모임을 하러 가요. 코로나 때문에 어, 밖에서는 못 만나요. 원래 저희가 저번에도 킹크랩 먹어가지고 킹크랩 오늘도 먹으러 가려고 그때 거기 예약했었는데 코로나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 점 오 단계잖아요. 그래서 상인의 집에서 어, 이렇게 마니또 선물 겸 연말 파티 겸 또 어, 주연이 현선이 생일 파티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비니 썼어요. A black, black 수진, black 다부지니. 제가 마니또 선물 언박싱도 찍었죠? 이렇게 해서 가져가고, 아, 그 다음에 이제, 어, 상희 딸 시윤이가, 우리 마미 시윤, 시윤이가 이제 다음 달에 돌이에요. 돌이에요. 그래서 돌잔치도 어떻게 될지 몰라가지고 일단 어제 돌반지를 샀습니다. 그래서 돌반지도 오늘 증정을 할 예정입니다. 가는 중. 재밌겠다. 마니또 마니또 재밌겠다. 오늘의 메뉴는 도미노 피자, 그 다음에 광어 우럭, 그 다음에 엄지네 포장마차 꼬막 비빔밥이랑 그 다음에 야채곱창. 메뉴를 고르, 고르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우여곡절 끝에 해냈고요. 어, 저랑 주연이는 먼저 만나서 횟집에서 어, 광어랑 우럭을 포장해 가는 게 저의 미션입니다. <laughs> 패딩 팔이 너무 길어. 저는 모든 옷이 팔이 다 길어요. 아무튼 티엠아이였습니다. 안녕. Hi, long time no see.
Hi, see you later. Hi, see you later.
See you later 만나자마자 안녕. 회 포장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 돈은?
뭐, 뭐야, 네가 내. 어차피 뭐 할 거잖아. 광어 우럭 대짜. 이제 포장해서 상인의 집으로 갈게요. 이따 봐요. 우리의 전신샷이. 안녕. 여러분, 꼬막 비빔밥도 우리가 포장을 해가야 된대요. 저는 몰랐는데 주연이가 그러네요. 그래서 회 포장하고 지금 꼬막 비빔밥을 포장하러 갑니다. 콧물이 계속 나오네. 말하면 안 되지.
엄지.
엄지 엄지차 엄지 엄지차.
그래도 먹으니까 우리가 먹을 거 필요. 어, 저거네?
어, 뭐야?
안녕. 나 이제 갈 거야.
인사할래? 내 유튜브에?
안녕.
안녕, 상희 남편이에요.
안녕하세요라고 해야 되나?
아니, 안녕이라고 해도 이제 곧 쫓겨날 사람입니다. <laughs> 우리 때문에 쫓겨나.
Hi.
안녕. 어, 야, 뭐야? 좀 구조를 바꿨어?
아니, 너희 온다고 이거 다 한 거야, 우리가.
어, 야, 고생했다.
내가. 다 했어, 저거 다 청소하고.
야, 일단은 나는 와인잔이 집에 여섯 개가 있는 게 놀랍다.
와, 예쁘다.
우리 헬스하네.
역시 김수정, 역시 김수정이 꿀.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임소연 씨. 어서 오세요.
근데 얘들아, 내가 케이크를 사왔는데.
응. 소연이가 와인을 가져왔어요.
와, 짱이다.
열어봐 주세요.
우와. 두 병이나 있네.
오, 좋다.
맞아, 요즘 결혼식 갔다 오면 저렇게 주더라.
나, 나 너무 예쁘네요.
Oh yeah.
잘 먹겠습니다. 아, 자기 집이, 자기 집이냐고 문 따고 들어와.
여보 왔어?
여보 왔냐?
안녕, 얘들아.
다들 왔네.
안녕.
마니또 선물은 어딘가요?
저기 트리 앞에 놓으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소연이가 맞았나 아까 그게?
너 똥놀이 안 했지?
안 했어.
여기다 놓으시면 됩니다.
야, 이거 얘 양말 누구야?
소연이.
나. 대박. 야, 나 왜 자꾸 너 거랑 내 거랑 헷갈리냐?
야, 우리 똑같은 거 같아.
나도 똑같아. 야, 곱창 냄새 미친 거 같아.
Happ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얘들아, 한, 한 오 초만 조용히 해줄 수 있어? 야, 이거 나 노래 이거.
그래놓고 저번에 지가 다 조용하게 혼자 혼자 소리 내놓고.
아, 조용히, 조용히 하라고? 아, 아, 진짜.
아니야, 마음에.
여러분, 아직 도미노 피자는 안 왔습니다.
아니, 진짜 음질 때문이야, 저거는.
엄지네 포장마차, 야채 곱창, 광어 우럭.
야, 제일 못할 것 같은 애 시키면 어떡해. 나 와인 따본 적이 없어.
야!
야, 얘 와인 매니아야. 얘 와인 매니아야.
어?
상이야, 간장 우리 중에 와인 제일 많이 먹지 않아?
우리 좀 줄래?
수진이
얘들아, 와인 다 먹어.
야, 감동이다.
아, 센스가.
샐러드 좋아.
킹크랩 대신, 취소된
샐러드도 먹자.
어, 난 좋아.
킹크랩 대신.
이거 십이월 십칠 일까지였는데.
상의의 센스.
얘들아, 와인 다 먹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인 안 먹는.
유튜브에 꼭 넣어줘.
한 입만, 한 입만.
소연이가 안 먹는.
어. 소연이가 와인을 안 먹는 이유는 because of 하나님. 하나님 영어로 뭐냐? 스카이맨? 아.
하이.
갓. 그죠.
오늘도 나 그거 우쿨렐레 칠 수 있어.
수고했어 삼십삼.
먹을게, 소연아.
잘 먹을게.
협찬 고마워요.
야, 너무 맛있어.
음.
응.
어, 이거 맛있다.
진짜?
새콤해.
야, 근데 이거 맛있다.
새콤해, 새콤해.
맛있네요.
음. 이거는 어.
바로 아는데? 위치도 아는데?
맛있다.
딱 잘 나온다, 너가.
캐롤? 수진아, 나,
그치?
크리스마스.
나 나오고 싶다.
이 위치가 더 좋은 것 같아.
Merry Christmas and Happy New Year.
아니, 오늘 아침부터 곱창 냄새가 알지? 코에서 나는 거. 진짜 먹고 싶은 거.
구독자 여러분.
야, 재밌어. 반전하고 있어. 소스 없는 거야? 그냥 저거야?
어.
이 비벼.
근데 좀 짜. 안 짜. 아니야, 짜.
너는 다 짜잖아.
안, 음.
먹어봐.
야, 이거 고추 매운 건가?
아니, 이쁘게 말해도 되잖아.
너는 다 짜잖니? 상이야?
너 순순아, 너 요즘에 법륜스님 안 봐?
음료수는 뭐?
안 봐?
아!
안 봐?
아, 아. 그 뭐, 뭐 매번 내가 그래? 근데 모든 걸 용서할 순 없어. 법률 손님은 봐도.
어, 수진아 너 목소리 쉬었다.
진짜.
성대결절이라고 이야기했잖아.
그러니까 진짜 쉬었네.
그치? 아, 나 이거 어떻게 나 수준이 축하 못하는 거 아니야?
아, 괜찮지? 근데 비싸.
짠.
삼만 오천 원이야.
맛있어. 아, 사진 못 찍었다.
주연이가 찍었어.
산타 Tell Me 이런 거 틀면 안 돼?
알았어.
나도 그거 좋아하는데.
아리아나 그란데? 아리아나 그란데?
마늘 너무 많이 먹었나?
산타 tell me it's love. 야채 곱창.
음.
야,
많이 맛있는 건가?
정말 맛있는데?
응?
뭐? 맛있는데?
응, 응.
그치?
응. 전화해서 다녀온 거 아니야?
광어, 아, 우럭.
아, 이거 맛있어. 야, 진짜 어디서 뭐야? 왜 이렇게 매워 갑자기? 안 먹겠어. 먹어볼래? 이거 어디서 산 거야? 양이 진짜 많아.
응. 너희 집 시장?
아, 그 구대.
그 대원곱창 근처야.
아, 응.
주연아, 너 옛날에 너희 어머님은 나랑 너
응.
우리 이거 섞, 섞, 새 걸로 섞자.
엄, 엄지네 포장마차.
그냥 섞어 먹어.
아, 뭐 물 한 잔만 주면 안 돼?
아, 그냥 이렇게 조금 조금씩 하고 먹어. 뒤집애들. 좀 매워. 어, 맵다 진짜 안 매워.
우럭.
상인의 집이 있어서
음.
맞아.
다행이다.
상이야 집 있었으니까 맞아.
상이야, 고마워. 만났지, 안 그랬으면 다행이다.
안 그래 못 만났어.
아유.
치사율이 낮고 감염률이 높잖아.
야곱.
그러면 너희 병원에도 많이 와?
아, 매워.
구독자분들 드세요.
아, 응급실, 응급실에, 응급실에 확진자 나오지 나오지.
연말 기념 곱창.
나는 경험이 봤어. 그래서 그래서 나 맨날 욕 먹잖아.
음.
나 요즘 욕 진짜 많이 먹어.
아, 매워. 야, 진짜 맵다.
무슨 뭘 먹었어? 고추 먹은 거 아니야?
이거
이거 먹어봐.
진짜?
엄마도 요즘 나 매워 원래.
난 쌈.
나 매워.
아 진짜로?
음.
시월 시월. 벌써 두 달이나 된 거네 그러면?
이게 시월이야.
왜? 그래도 난 참 다행인 것 같아.
결절된 언니 있거든? 근데 결절된 상태로 그냥 평생 가던데?
음.
그러니까. 가도 이거 청 바꾸잖아.
청아는 진짜 하나도 안 쓰구나.
응.
다네.
진짜 휴지 좀 줘봐. 아,
통밀면 사서 통밀면 먹어 얘들아.
뭔 생각하나?
얘들아.
뭔 생각하나?
음.
너무
피자. 자,
뭐 먹어? 주연아, 너 그래서 결혼해?
주연이가 오늘 오백 일이래요.
오백 일.
축하한다.
이게 진짜 잘 먹는다. 과자 같은 거 사가지고. 아 진짜
마니또를 하고 있는 현선. 잘 돼가고 있나요, 황현선 씨?
네. 일단 하나씩 이름을, 하나씩 이름을 적으려고 합니다.
불공정한 건 제가 참을 수 없습니다. 부정부패, 철폐.
없어요. 예쁘다.
없어?
주연아, 이거 향이 너무 특이해.
뭐?
핸드크림 향.
어.
야, 시은이가 보면 막 좋아해.
어. 캐롤도 나와.
야, 근데 이쁘긴 이쁘다 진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빨리 다 했다, 그치? 우리가 힘을 합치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그렇게 한다. 주영이와 현선이의 생일 파티입니다.
왜 초가 왜 이래 세 개야?
왜 근데 세 개야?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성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기도해야 돼.
기도, 기도 소원.
야, 이제 인생샷 타임이야. 인생샷 건질 타임. 소원 타임입니다, 여러분.
그냥 그냥 이제 그만해도 돼. 아니, 계속 기, 기다려.
소원 타임. 인생샷 타임.
야, 너 이렇게 할 말이 많아.
발냄새 안 나지, 상이야?
아니야. 잠깐. 아니야. 잠깐.
야, 나도 거기서 찍어줘. 어?
근데 이제 그만.
거기서 하나만 찍어줘.
아니 너는 왜 끼는 거야?
누나.
왜?
아니, 잠깐 나와봐.
어, 나 올게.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주인공이야.
야, 촛불 붙여줘.
어때, 수진아? 비니 쓰고 찍는 건 어때?
여기서도 잘 나오겠다.
야, 이렇게 찍을 거면 불을 켜는 게.
야, 비니 가져와. 비니 어딨어? 주연아. 아, 일어난 사람 좀 가져와봐. 아, 일어난 사람 좀 가져와봐.
맞을 수도 있어. 안 찍어줬다가.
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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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가.
상희야, 너 그동안 수고 많았고 우리가 시윤이 선물 준비했어.
진짜 와! 뭐야 이게?
야, 너 솔직히 아까 눈치챘지?
아니, 나 몰랐어.
아, 진짜야?
나 이거 치워봐. 어, 뭐야 이게?
어, 아, 이거, 아, 이건 보증서인데. 이건 보증서인데.
야, 왜 그래? 왜 우는 거야?
야, 준비됐어?
왜 우는 거야?
준비한 거 같은데?
야, 너 눈물 준비했어? 야, 나도
자네, 자네, 우리 동호회 들어올 생각 없나?
아니, 눈물 준비한 거야.
우리 뮤지컬 동호회 들어올 생각 없나?
베르트르의 젊은 베르트르.
왜?
너 우는 거야?
야, 기, 아니, 김수영 너 왜 울어?
진짜 오바 개쩐다.
주책이야!
어, 뭐야, 나 몰랐어.
김수영 왜 울어? 나 아까 상희가 본 줄 알았어.
야, 상희야, 껴봐.
그러니까.
껴줄게, 우리가. 내가 껴보래.
껴줘.
시윤마.
딱 맞아.
딱 맞아. 이렇게 해줘, 이렇게, 이렇게.
아, 아니 너가 뭔데? 아니 아니 너 뭔데?
아니, 재현이, 시윤이 엄마.
너 뭔데?
이모,
야, 너가 뭐 사료조리라도 했냐? 아니면
아, 애 낳고 미역국 너가 먹었나 보다.
대모.
대박.
그래서 오늘 미역국 바지도 입고 왔네.
여보잖아, 여보.
미역국 바지, 미역국 바지, 미역국 바지.
야, 아니, 여보잖아, 여보. 아, 여보잖아. 고마워, 얘들아.
이거 하면 주연이가 시윤이 사이즈 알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그랬어.
근데 다행히 몰라도 되더라고.
돌반지.
자기 거 나오면은 어.
어, 다시 하는 거야. 자기 거 이름 나오기 전까지.
저는 나이키.
나이키.
어, 어 이거 저예요.
현선이다. 현선입니다.
본드.
아, 내 거네.
어, 이거는
아, 아!
아, 내 거다. 수진이, 다부진이 거네. 다부진이 선물이네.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은 이게 뭔지 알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제가 미리 영상을 찍었기 때문이죠.
현대시티.
맞아, 맞아, 맞아.
그치, 나 지금. 아, 수정이 좋아할 것 같아.
어, 주연이가 줬어.
내 거야.
응. 어, 서로 그거네?
서로 이거.
어, 어, 둘 중에 하나가 내 건데?
내 거야, 내 거야.
어, 아, 나 김수정 거 안 되는데.
나 주연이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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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대박.
이게 어떻게 그것이 나올 수가 있어?
야, 너, 너 이거 야, 너무 좋아!
근데 좀 여름용이야.
아, 나 저거 받고 싶다.
야, 나 너무 좋아!
아, 나, 아, 나 하고 싶다.
이거 버키.
야, 그거, 그렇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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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은 꽤나 실용.
어, 나 이거 좋아.
어, 어, 그래. 어때, 얘들아?
어, 나 유모차 끌 때 장갑 없어가지고.
어, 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터치, 터치를 안 해.
이게 굉장히 많이 날리네요.
아, 죄송해요. 그게.
야, 상의 손목 더 아파지는 거 아니야?
아, 왜냐면요. 이 장갑이 중국산이어서요. <laughs> 중국산이어서.
가라앉아야 돼.
자, 표정 관리 들어가시고요.
얘들아, 광고이가 보는 거야. 얘들아, 내가 읽어줄게.
교, 교통, 교통정리. 아, 아, 간장종지인가요?
야, 이거 딱 수정이한테만 있어야 된다.
저, 여러분.
그리고 파우치도 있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 토스트 카드도 썼네?
그리고 카드 천팔백 원짜리야 이거는. 진짜.
아, 나 카드로.
왜?
내 선물은 진짜 실용적이야.
귀엽다.
어?
정말. 좋아.
왜냐면 현선이 작년에도 양말 받았어.
제가, 제가 양말 뭉탱이로 줬어.
야, 야, 그리...
부자네.
그녀는 양말이 없는 걸까요?
아, 여기까지가 없어, 얘가.
항상
나, 나, 나도 이렇게 작년에 거의.
뭐야?
이게 뭐야?
아, 머리.
와, 최악이다.
야, 너, 야, 너 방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처님. 감사합니다. 저 저거 집에 있어도 안 써요.
여기고.
상의의 선물, 우리는 서로 많이 돕니다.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야, 그거.
주연아, 이거
오.
일단 포장했고요. 내가 나름 아, 일 번을 풀러야 돼.
예쁘네. 야, 포장 예쁘겠다, 야. 야, 내 얼굴을 찍어. 뭐야, 이게?
검정 스타킹.
아!
검정.
아!
검정. 아, 하나 더 있어. 야, 이게 이거는 구두 사이드.
야, 아바타키 아니야?
이게 뽀글이 가방.
어?
귀여워.
귀엽네.
어.
언니 매봐 매봐.
귀엽네.
진짜 귀여워.
아니, 근데 이게 끈이 왜. 아, 이거, 이거 좋아.
그지?
귀여워.
귀엽지? 예쁘다.
수진이는 저번에 가방, 가방을 자주 받는 것 같아.
어, 그러게. 나도.
이거는 수진이,
감사합니다.
우와.
이거는 주연이, 이거는 현선이.
와.
아, 너무 감동이야.
열어봐도 됩니까?
어, 왜 그랬어?
여기.
어떠?
야.
그래서 같이 하나씩 걸어놓는 거야.
귀여워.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예뻐.
야, 나 아토.
어? 수진이 뭐 해달라 했어?
수진이는 어, 해달라고 없고 내가 그냥 했어.
야, 뭐야? 나 뭐 해달래? 난 뭔지 몰랐어.
수진, 수정이가
이게 뭐야?
아토도 귀엽지만.
저 뭐야? 햄버거. 야, 수진아 이거. 야, 왜 너 탑쓰리 있는 음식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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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정아 한 대 한 입 먹었냐?
아, 햄버거!
수진이가 한 입 먹었다.
제가 피자, 치킨, 햄버거 중에 햄버거를 제일 좋아하긴 해요.
맞아, 맞아. 삼 대, 삼 대 간식. 삼 대 간식.
옛날에, 옛날에 삼 대 음식이었어요.
어, 삼 대 음식.
이거 근데 수제버거야.
야, 근데 수진이가 한 입 먹은 것 같은데, 위에?
앙! 앙!
야, 근데 제일 예뻐. 야, 너 돌고래가 제일 예쁜 것 같아.
어, 그치. 나도 돌 잘했어.
공개수배 토끼.
아토 받았다고?
수정이 솜씨 너무 좋다.
딴딴 따라란. 아이스크림 먹을 시간.
모습 프로젝트.
아니, 사업장을 아예 폐쇄해.
어. 응.
확실히 맛이 다르다.
민트 어쩌고야.
민트.
진짜 맛있는데?
음. 음.
야,
왜
괜찮은데?
입술색이 왜 이래? 와인 때문에 그런구나.
후라보노, 후라보노.
음.
아니야, 후라보노 맛이랑 좀 달라.
아, 이슈.
응? 이거 맛있다.
배스킨라빈스 민트 초코가 원조지.
커피랑 먹으면 진짜 맛있네.
안녕, 봐.
일로 와.
안녕.
너 먹어?
오. 코로나엔 집에서 이렇게 연말들을 다들 즐기고 계시겠죠?
짠해, 짠해.
짠. 짠.
달다.
아니?
아, 배불러 죽겠어.
야, 너 왜 이거를 안 걷어내고 먹었냐?
나 배가 너무 불러.
뭐 하는 거야?
아니, <laughs> 나만 부르나 했어.
아, 짜증나네 진짜.
야, 나 만져봐. 여기 만져봐.
난 너 그런 거 할 때 너무 싫어.
<laughs> 야, 진짜 만져봐. 여기.
무시가 답.
<laughs> 아, 왜 저래?
너 연예인 같아, 연예인.
다리 밑으로 내려.
다리가 길어서 어쩔 수가 없어. 아! 아!
지는 거 같아서 싫어.
야, 너희 알고 있어? 나 너무 알았어. 노래가 있다는 줄 몰랐어. 나 나와 노래 그거 콘서트 했잖아. 그때 알았어. 야, 그때 들었어. 사람들이 어른들이 다 일단은
사람들이
여러분, 트리 예쁘죠?
수정이가 월요일에 해보고.
트리 예쁘죠?
와, 수정아, 그때 그 솔직히.
When your lover, when your lover.